이번 시간에는 1인 가구에 대한 현황과 원인과 해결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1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외로움이 더 심해지게 되며 외로움은 이제 고령층뿐만이 아니라 중장년, 청년층까지 확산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인구주택총조사에서 1인 가구는 6천 이상으로 조사되었으며 이는 전체 가구의 30%가 넘습니다. 1인 가구의 비중에서 20대와 30대가 20%, 17%대로 가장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매년 0.7%에서 0.9%로 점차 증가하는 추세이며 2021년에는 전체 가구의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1인 가구 증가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는 고령화로 인한 독거노인의 증가, 비혼과 만혼, 비자발적 독신층 증가, 맞벌이 자녀 교육으로 인한 기러기 가족 증가, 타 지역으로의 진학, 취업 등이 있습니다. 이렇듯 1인 가족 수는 해마다 급증하고 있지만 1인 가구 관련 정책은 여전히 지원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정부는 기존 다인 가구 중심의 법제도 개선을 위한 태스크포스를 만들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1인 가구의 해결책으로 여러 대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1인 가구 지원센터가 기존 22개에서 24개로 확대되었으며 소득이 적을수록 지원금을 많이 지급하는 안심소득 시범 사업을 도입했습니다. 경기도에서도 1인 가구에 약 1,300억 원을 지원하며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청년 도약 계좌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청년 원가 집값 공급 등 청년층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외로움을 겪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외로움은 사회적 질병이기 때문에 정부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다각적으로 연령별 외로움 해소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었는데, 권준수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는 1인 가구가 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외로움 문제는 점차 더 심각해질 것이라며 단순히 심리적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복합적인 요인을 분석해 촘촘한 지원망을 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정한울 한국리서치 여론조사 사업본부 전문위원은 코로나처럼 사회적 위험에 따른 외로움은 특히 취약계층한테 미치는 타격이 크다며 앞으로 우리 사이의 사회적 고립은 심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외로움에 의지화해 나가야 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가상 공간에서의 관계는 외로움에 긍정적인 효과를 못 주는 것으로 나타난 만큼 온라인에서의 비대면 접촉이 갖는 양면성을 잘 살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소셜미디어가 안고 있는 비대면 접촉의 한계를 극복할 만한 대안으로 메타버스가 언급되기도 하지만 기술적으로 대면 접촉과 가깝게 구현하려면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여러 방면으로 1인 가구에 대한 복지를 지원하지만 주거, 자금, 메타버스 기술 등 여러 지원의 개선이 필요한 때입니다.